이쯤 되면 이제 멘트를 외울 때가 되셨죠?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요리를 창조하고 만들어보고 먹어보는 시간, 공대생의 멋요리. 오늘은 또 어떤 멋진 분이 멋대로 댓글을 달아주셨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사은님, 녹색 이쑤시개로 라면 끓여 먹기. 녹색 이쑤시개는 먹을 수 있어요. 아, 이것도 예전에 한 10년 전부터 있었던 말입니다. 스펀지 이런 프로그램 보면은 녹말 이쑤시개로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다, 뭐 요런 말도 안 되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되는가 안 되는가, 맛있는가, 해보기 전에는 모르지 않습니까? 뭐 어쨌든 오늘은 라면 끓이는 겁니다. 뭐 그냥 밀가루 면이 이쑤시개로 대처됐다 뿐이지 라면 끓이는 거라서 영상이 엄청 간단하고 준비물도 없어요. 세상에서 제일 쉬운 요리가 라면 끓이는 거고 계란 굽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준비물 소개도 간단. 일단 원하는 스프를 얻어야 되니까 원하는 스프의 라면, 전 요즘에 진라면에 푹 빠져있기 때문에 진라면을 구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녹말 이쑤시개 뭐 한두 통 정도만 있어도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느낌적인 느낌. 뭐 어쨌든 지금 바로 한번 녹말 이쑤시개 라면 한번 해먹어보도록 합시다. Let's go! 냄비야? Where is 냄비? Oh, I'm here! I'm here. 역시 라면은 양은 냄비 혹은 스테인리스 냄비에 끓여 먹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요리 방법이라고 할 거 있나요? 뭐? 물을 받습니다. And then 불을 올려줘야겠죠? And then 기다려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시간, 라면 끓는 시간. 쉬는 시간은 신이 만든 시간, 쉬는 시간은
신이 만든 시간, 쉬는 시간, 신이 만든 시간, 쉬는 시간, 신이 만든 시간, 쉬는 시간, 신이 만든 시간.
2,000 years later.
녹말 이쑤시개 한 통을 아낌없이 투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어머나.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군요. 자, 뭐 그 다음에 똑같다. 아, 오늘 요리 너무 간조롭다. 였다가 그냥 스프를 투척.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까는 뭔 놈의 그냥 녹즙 같더만은 이제 어느 정도 <laughs> 이게 뭐냐 진짜. 아, 얼탱이가 없어가지고 어느 정도 라면의 모양을 갖췄는데 일단은 지금 생긴 게 좀 어이가 없네요. 한 3분 정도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넌 바짝 다가와 그래 옳지 옳지 boy. Lucky lucky my super luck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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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마치 그 느낌적인 느낌.
끓고 있다! 거뭇거뭇한데요? 자, 요 타이밍에 라면은 생명 계란 아닙니까? 라면은 계란 아닙니까? 딱! 오, 계란 알이 두 개야. 노른자가 두 개다. 우와, 우와, 신기하네. 와, 쌍란이네, 쌍란. 불알! 또 많은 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계란에다 참치 넣는 거 진짜 좋아합니다. 아니 원래 베베베. 저는 라면에다 참치 넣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라면은 역시 참치 라면이죠. 근데 참치 넣어서 라면 드시는 분이 별로 없더라고요. 참치 한 숟가락. 자, 뭐 이 정도면 거의 다 익었다고 생각이 드니까 이제 먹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다란딴 따라다라다란. 굵직한 면발, 먹음직스러운 초록빛깔, 참치와 계란이 어우러진 맛있는 녹말 <laughs> 라면. 진짜 더럽게 생겼다. 일단 맛있는 비주얼은 절대 아닙니다. 자, 뭐가 어찌됐든 쿡방의 생명은 먹방, 그 중에서도 라면 먹방이 최고 아닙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rtistic.